돼. 해머? 아, 지금 애매해. 지금 빛나래 일이어가지고. 이거 내가 앞에서 그냥 다 때려, 때려 부숴버려야 돼, 그냥. 믿어봐, 한번. 다 때려 부숴줄게, 리리야. 믿어봐. 어. 괜히 소드마스터가 소드마스터가 아니야. 어? 있어봐. 아, 이길 수 있어, 있어봐. 있어봐. 소드마스터로 간다. 자, 익히면은 일단 일, 이 단이 못 가불어. 걱정하지 마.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네, 쌀쌀이 좋구요.
말해라 어리석은
오케이. 일단 우서 잡고 때려잡아, 때려잡아. 오케이, 오케이. 나 소드마스터야, 소드마스터. 쫄지마. 뭐야, 어디로 갔어? 나 소마야, 소마. 쫄지마, 쫄지마. 나 소마야, 소마. 오케이, 오케이. 나 소마야, 소마. 오케이. 소드마스터! 오케이. 좋아. 오케이. 소드마스터! 스무스해.
잘 싸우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잘 싸우다 못해 아주 그냥 다 때려잡고 있지. 오케이, 오케이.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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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소드마스터야. 믿어, 믿어, 믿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내가 도. 내가 도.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진정한 실력 나의
이봐요. 치유의 샘을 사용하는 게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하고, 적당히 해. 내가 지금 돌 테니까, 지금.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됐어, 됐어. 어, 왜 나가, 왜 나가, 왜 나가. 야, 야, 지금 나가면 안 돼, 야. 야, 지금 중요할 때야, 임마. 누더기, 임마. 야, 엄마, 야, 엄크 떴냐? 아, 이거 엄크각인데, 이거 지금? 이러니까 그 고등학생들은 이게 게임을 하면 안 된다니까, 이 시간에. 아, 진짜 큰일 났네, 진짜.
어리석은 자여.
진정한 힘을 주셨. 난 아버지보다 두 배 더 훌륭하고 세 배 더 빠른 왕이 되리.
아우, 돼, 아우, 돼. 잡을 수 있어. 아서스 돼, 이거.
잠깐 전화 좀 받고.
누더기,
어, 어두 오랜만이야. 어, 저기 악마 사냥꾼들이 널렸더라고.
누더기 안 오나? 빨리 와야 되는데.
내가 그럴 줄 알았지. 내 왕국이라니까.
아, 빨리 와야 되는데, 누더기.
아, 저기 에, 있잖아.
리리님, 누더기 좀 조정해줘요.
나중에 또 보자. 뭐 좀 갖고 있어서 말이야. 그래, 그래, 그래. 조만간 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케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으면 됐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됐어, 됐어.
망해라, 어리석은 자.
제발, 빨리 와라, 빨리. 제발. 제발, 빨리 와라, 제발. 제발 부탁이다. 빨리 와. 제발, 빨리 와, 제발. 일단 쏘고 우리가 십 먼저 만들면 되고, 잠깐만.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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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망해라, 어리석은 자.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지금 어딜 지금 까붑니까, 여기 지금. 어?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빼. 그냥 살포시 빼. 어? 타이밍 오졌지. 일, 이 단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걸 지금 립을 들고 앉아있어. 어, 내가 돌 테니까. 음, 내 거야, 내 거, 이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음, 내 거야, 내 거. 와 보든가, 한번.
망해라, 어리석은 자.
와 보든가. 나 소드마스터야, 소드마스터. 어.
하는
아, 적당히 쳐. 빨리 와. 그리고 이제 이거 먹게. 먹던 거 맞아.
시왕께 진정한 힘을 주셨.
오케이, 오케이. 골드 내가 먹자. 골드 내가 먹자. 아니, 아니, 골드 내가 먹자. 아이, 진짜.
신드라고스, 너의 분노를 보여라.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소드마스터, 소드마스터. 오케이, 오케이.
명예롭게 최후를 맞.
오케이, 오케이. 호마 지리고요. 어, 소드마스터 지리고요.
가서
이 판 캐리한다. 어, 기다려봐라. 내가 캐리한다, 이 판. 너무 무리하지 말자. 지금 앞서고 있으니까. 자, 승수에 가자.
스무스하게. 야, 빨리 가져, 이거 빨리 가져, 빨리 가져, 빨리 가져. 빨리 가져, 이거. 얘들 아직 십 아니여. 아서스, 아서스, 아서스. 오케이. 궁 그냥 볼로 뺐고. 뭐야. 옛날에 그거 왜 찍었어? 어, 잘 찍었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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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그치, 리리, 리리 힐. 그치, 그치. 우린 투힐이야! 투힐의 장점을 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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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엘 있다, 띠리엘. 띠리엘 있다, 띠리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무스해, 스무스해. 오케이, 오케이. 스무스해. 오케이. 스무스해, 스무스해. 어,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 오케이. 리 천잔, 천잔이지? 후, 이 판은 무조건 소드마스터 각이었다니까, 지금. 응? 아, 지금 우드 못 먹어요, 지금.
이 용병들을 쓸어버.
좋아. 됐어, 됐어. 십삼 레벨. 이건 그냥 무조건 딜로 가.
망해라 어리석은 자.
오케이, 무조건 딜로 가. 좋아.
누구도 내게
좋아, 좋아, 좋아. 내가 지금 일단 스무스하게 먹고, 끄고.
깊이 면을 지키겠.
자. 됐어, 됐어. 나 감, 나 감. 무리노, 무리노, 무리노. 무리노. 야, 그거 못 끌었냐? <laughs> 야, 십삼 레벨. 얘가 무조건 싸움 걸어. 무조건 싸움 걸어. 무조건, 무조건 걸어. 무조건 시비 걸어. 무조건 시비. 이건 무조건 이기는 각이니까 그냥 무조건 시비 걸어. 잠깐만. 이거 무조건 시비 걸어야 돼. 잠깐 이거 무조건 시비 걸어야 돼. 지금 레벨 차 많이 나. 무조건 시비 걸어. 무조건.
친구한테
망해라 어리석은 자여.
입금하고 우드 시비. 어. 우리가 지금 무조건 이김. 빨리 와, 빨리 와!
어리석은 자여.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일로와, 일로와. 일, 이 단.
하는
그냥 계속 패, 그냥 일, 이 단만. 다 와, 다 와.
지키는 걸 지키게 하라.
됐어, 됐어. 그냥, 그냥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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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끌어. 끌면 다 잡는 거야, 지금.
채웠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오케이. 무조건 이기는 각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니야, 아니야.
힘이 다시 생겼다.
아니야, 좀 더 이득 봐. 그냥 개이득 봐, 개이득 봐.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개이득, 개이득.
용병 캠프를 차지해야 합니다.
국민도 나쁘지 않아.
자.
이 용병들을 쓸어버리지.
그냥 주고 우두. 뭐야, 이거. 뭐야. 그냥 주고 우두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스무스해, 스무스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됐어, 됐어.
나쁘지 않아.
오케이, 스무스. 골든 그냥 내가 먹자, 그냥. 어, 내가, 내가 다 먹는 걸로 하자. 어, 그냥 내가 다 먹는 걸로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서려의 군도 두 방 날라가고요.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입금. 입금 가죠. 어, 입금 가죠. 빨리 와, 빨리 와. 이제 슬슬 스무스하게 모여. 지금 나랑 누구야? 나랑 리리님. 리리 와요, 빨리. 뭐해? 빨리 와. 괜히 그 욕심부리다, 그, 돌아와라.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 계속 반복한다잉? 다 와, 다 와. 오케이, 오케이. 입금해, 입금해. 됐어. 십이각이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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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너의 분노를 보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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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쓴다, 이상한 거 쓴다. 잠깐, 야, 이상한 거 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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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거 지금. 잠깐만. 어, 저거 어딜 봐. 일, 이 단, 일, 이 단, 일, 이 단.
뭐야, 이거. 한 대만. 얘들 피 채울 것 같은데? 아니. 아, 그냥 점치 찍지, 그냥. 하... 누더기 못 찍었지? 쓸개즙 아니야? 아니, 탱 특가라니까 여기서 왜 또 딜, 딜을.
난 죽음의 고통을 모른다.
어, 쟤들 돈이 얼마야, 지금. 아우. 지금 상대 뭐 있어? 지금 뭐 스턴 찍을 거 없잖아. 아니, 방금 레벨이 이 렙 차이가 나가지고 그냥 뭐 질각이 아니었는데.
난 지배하는 훌륭한 치유였다. 나의 종.
아, 소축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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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난 아버지보다 두 배 더 훌륭하고 세 배 더 빠른 왕이
도가니를 네 명이나 맞았다고?
미안, 잠깐 전화 좀 받고. 어, 어두, 오랜만이야. 어, 진짜.
입금 막아야 돼, 입금.
요즘엔 악마 사냥꾼들이 널렸더라고. 내가 그렇게 될 줄 알았지. 내 말이 완전 뒤죽박죽이라니까.
입금 뺏으로. 오나?
아, 저기, 에, 있잖아. 나중에 또 통화하자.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지금 한참 말이야. 그래, 그래, 그래. 조만간 보자고. 어?
훌륭한
아우. 그냥 이거 지금 상황 어떻게 되지, 지금? 잠깐만, 잠깐만. 상황이 중요한데? 잡냐? 오케이, 오케이. 일, 이 단 지금 혼자 있지? 일, 이 단. 귀한 탔네. 아.
말해라, 어리석은 자.
아. 쟤는 뭐 허구한 날 난사만 찍어. 니가 발전이 없는 이유가 폭스야, 어? 우드 몇 초야? 삼십구 초? 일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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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빨리.
말해라, 어리석은 자.
아니, 아니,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말해라, 어리석은 자.
아, 야, 그걸 끌면 어떡하냐? 끌어도 되겠구만. 어.
신드라고사! 그렇지, 신드라고사 오졌구요. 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 이 단 일로와. 일, 이 단 일로와, 일, 이 단 일로와. 일, 이 단 일로와. 와, 일, 이 단 빨리. 어, 스무스하게 일로와. 일 단 한번 떠? 일로와. 누가 이나 해봐, 한번. 어, 일로와.
훌륭한 치유였 나의 종이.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오케이, 오케이. 몇 골드야? 오 골드. 나 칠 골드. 삼 골드. 되겠다, 이거. 쏘고 탑. 다 탑. 우드가 해봐. 우드가 해봐. 음. 이거 없어? 잠깐, 이거. 공성만 살짝 밀어놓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말해라, 어리석은 자.
내가 봤을 때 공성 살짝 밀어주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야, 신드라 느려.
지키니 로데론을 지키겠노라.
이십 먼저 찍고, 오케이. 이십 각. 이건 강화보호막 딱 찍어주면 되고, 스무스하게. 됐어. 올라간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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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나! 서로 사 대 사각인가, 지금? 잠깐만. 지금 굉장히 중요한데?
말해라, 어리석은 자.
일단 잡고, 오케이. 됐어, 됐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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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오케이. 두 놈.
강한 자 고개 숙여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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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와, 이제 와. 와, 그냥 와. 와, 와. 이제 와. 오케이, 오케이. 와, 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일, 이 단보다 내가 세지. 어, 좋아, 지금. 스무스해. 상대 일, 이 단 지금 뭐 하는 거 없어. 만 팔천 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일, 내일 올릴게, 내일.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지금. 오케이. 소드마스터 간다잉. 어, 녹화되고 있어. 우리 돈 얼마 있지, 지금? 삼육일. 돈 다 뺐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
좋아.
지배하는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쓸어버리.
입금 갑시다. 입금고. 팔 골드, 삼 골드. 어차피 우도 아직 있고. 이거, 너도, 너도 안 되겠는데, 근데? 이 골드. 너도 안 되긴 하는데.
가서 공격 탱크를 차지하자고요.
잠깐만, bottom. Bottom, bottom. 육 골드만 더 넣으면 되네.
말해라, 어리석은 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차피 이제 미드에서 강제 한타 지금 벌어지는 거 맞는 거고. 서로 하나씩 나눠 먹고. 일단 쏘아! 쏘아! 이티씨 이십 년 못 찍었냐고? 번개.
아군을 도와.
아, 뭐하냐! 아니! 아, 야!
이그라고 너희 분노를 보여라.
녹여, 녹여. 일단 녹여야 돼, 녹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 이 단 바로 패 죽이고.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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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내게 명령을 내리.
일로와, 일로와. 나 아서스야, 아서스. 소드마스터. 니마, 소드마스터요! 에이, 뒤잡자. 오케이, 오케이.
누구도
오케이. 소드마스터. 오케이. 소드마스터 지리고요.
인 치고는 나쁘지 않다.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서 또, 또 산통을 깨고 있어요, 지금.
말해라, 어리석은 자. 나를 지배하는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금방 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진정한 치유였 나의 종이야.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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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어, 적당히 하거라. 이건 때리고 가자. 십 골드. 안전하게. 이거 한타 잘못하면 게임 터진다, 이거 지금. 자. 이지원 이렇게 좋은데 비명을 지르고. 아니, 조합이 잘 안 맞으니까 그런 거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진짜 발라가 없어, 한타 때 그냥. 거의. 딜은 넣는데 지금 계속 이상한 행동하니까 혼자. 상대 지금 얼마 있지? 오 골드? 일, 이 단 오 골드?
말해라, 어리석은 자.
어, 뭐야. 언제 났어? 에이. 됐어, 됐어. 줄 건 줘, 줄 건 줘.
상대편이 그 말을 모두 지불한 것 같.
입금대기.
발사해라!
입금대기, 그냥. 대기.
놈들을 바닷속으로 쳐넣어라!
입금대기. 좋아. 아, 이거 소드마스터가 제대로 먹힌 거지, 그냥. 뭐, 누가 방송 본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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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가 그 말을 갖고
설마. 아. 이게 다 너도 십 골도 안 되잖아, 근데.
너의 몸무를 보여.
오케이, 오케이. 잘 밀었어. 잠깐. 일, 이 단. 일, 이 단. 일, 이 단 노려, 일, 이 단. 잠깐만.
진정한 치유력 나의
일단 잡을 거 잡고. 오케이. 일, 이 단.
지겠노.
개서, 개서. 코일로 마무리? 어, 뭐야. 야, 서봐. 야, 좀 서봐. 야! 아, 좀 서봐! 아, 저걸 도망가네, 저게 진짜. 어, 왜 저걸 도망가냐? 일 골드만 넣어봐, 일 골드만. 일 골만. 빨리 넣어봐, 일 골. 빨리 넣어봐, 일 골. 일 골 빨리! 어우, 진짜. 더블유 저거 사기요, 사기.
이 요새를 파괴합시다.
그 말을 다 지불했단 말이지.
우드 가자, 우드. 지금 특성 어떻게 갔냐고? 이거, 이거, 이거. 소드마스터. 그냥 갱 소드마스터. 마지막에 강보만 찍고. 어차피 쟤들 막느라 정신없어. 잠깐만.
블랙파트 선장께서
쟤들 어차피 막아야 돼, 쟤들. 잠깐만. 좋아. 끝났어, 끝났어. 밀고 가죠. 어, 밀고 가죠. 밀고 가자.
공격을 멈춰라.
이대로 밀고. 고. 일로와. 소드마스터 한 방, 두 방. 딱 찍고, 이쯤에 신드라고사. 가, 신드, 아, 또 쿨이어, 신드라고사. 에이, 진짜 그걸 쿨로 우선.
평민치곤 나쁘지 않군.
씨, 일단은 신드라고서 한번 딱 보내고, 딱 우, 일단 그 우두만 안전하게 집어넣으면 돼. 어, 한 방 치고, 두 방 치고, 후크 놓고 더블유 치고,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일단 일, 이 단 내가 쫓는다. 기다려, 기다려. 일, 이 단 마무리 좀 죽어, 임마! 됐어! 스무스해. 오케이. 어, 드디어 죽였고요. 오케이, 오케이. 끝내자, 끝내자. 어, 끝내, 빨리. 소드마스터! 소드마스터! 오케이, 좋구요. 광고 딱 찍고 앞에서 버티면서, 오케이, 스무스하게 쓰고요! 하...